안녕하십니까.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, 오늘은 이제 골드 vs 마스터 한손. 지금 제가 이제 골드 편을 원래 골드 오부터 찍으려 했는데 골드 삼 번이 들어오셨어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제대로 고르셨네요. 다행히 카, 픽은 카운터네요.
갈까요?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무난하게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따 한손 써야 되니까 뭐 한손 쓰겠습니다. 십 no no.
어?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?
제드 형 표창 안 날려? 그렇지. 일로 와봐. 한 대만 줘봐. 한 대만. 뽀로로.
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돌아가면 아니다 너.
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.
지금 보시고, 보시고 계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좋아요 열 개가 목표입니다. 이게 좀 댓글이랑 좋아요를 좋아하는 성격인데 많이 안 달리더라고요.
맛 좀 봐라.
어디 봅시다. 제드가 Q를 계속 날려주시니까 그냥 다가가서 평타를 생각 없이 칩시다. 굳이 스킬을 쓸 필요가 없어요.
공격 개시!
이게 무난하게 가다 보면은 또 이게 제드 형님께서 들어오시거든요. 또 룰루가 제드 카운터잖아요.
무지개색 총공격이다!
어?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근데 또 제드가 기력 챔피언이라 맘먹고 살이면 또 이제 애매해지는데 견제하기도 힘들어서.
맞아! 보라색 맞았어.
역시 골드분은 좀 다르군요. 야스오 같은 거 하면 좀 편한데 그런 골드가 아니겠죠.
어우, 이슬!
제 전통 딜기법은 이큐를 써야겠어요. 이번 Q가 빠지면 합시다. Q 빠졌죠? E를 딱 걸고
우와, 어지러워.
이렇게 E를 딱 걸고 Q를 그 다음 슈르륵 날려주면은 기분이 나쁘죠? 아, Q를 한번 더 찍을게요.
금방 가요.
여기다 E를 한번 써주시고 그다음 Q를 아래로 써주시면 기분이 나쁘죠? 어, 아, 이 제드 형님 이거 맞으면 안 됩니다.
눈 감으면 훨씬 다 잘 된다고.
이렇게 다가가서 이를 한번 써주고 뒤로 가는 척 하면서 평타 한 대? 가면서 평타 한 대? 슈로로? 이도 걸어주고. 뭐야, 왜 이렇게 쉽지? Q! 아!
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.
너무 각을 많이 쟀죠? 아, 근데 포션이 세 개라 아니 W 안 찍을게요. W를 이게 찍어 쓰질 못하겠더라고요. 피하고요. 위무빙! 그렇죠.
깽깽이 발로 갈까요?
이를 하나 쓰시고요. Q를 날려주시면 아프죠. 포션 하나 빨게요.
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?
이제 디교로 좀 조심해야 돼요. 아, 맞니? 다행이다. 아, 근데 제드가 포션이 세 개라서 이게 육 렙 때 제드가 그냥 무난하게 포션 세 개 다 빨고 딜교하면은 위험해가지고 좀 딜교를 빡세게 해놔야 되는데 제드 형님이 그 각을 안 주시네요.
어지러워. 맞다! 보라색 만났어.
혹시 이 거리, 이 거리 주십니까 형님? 어, 안돼 안돼. 전멸! 오오오오오 아, 이거 졌다 이거. 다음 레벨까지 다 버텨볼게요. 아! 제 여정은 여기서 끝납니다. 아, 골드분은 조금 힘드네요. 아, 좀 이거 평생 컨텐츠 우려먹으려 했더니 마스터까지 할라 했더니 씨.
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.
수고하셨습니다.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